여러분 반갑습니다. 중간고사 문제풀이 시간. 여러분들 그 1번, 2번은 자원해 준 사람이 없어서 조교 선생님하고 저하고 문제풀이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조교 선생님 자기소개 잠깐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 조교 류샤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류샤오 조교가 옆에 있고요. 그리고 먼저 간단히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Hamming distance예요. 릭 해밍이 플레이 단어를 이렇게 여러 가지 있는데, 그래서 간단한 거는 이거죠. 릭하고 딕하고 보면 R하고 D하고 차이가 있고 ICK는 같잖아요. 같아서 그 distance는 1이다 보는 거죠. 그래서 릭을 도와서 Hamming distance를 구하고 싶다. 두 개 문자열에 string은 알파벳하고 number만 가지고 있고, 그래서 K2는 괜찮지만 add 여기 대시가 있죠. 이런 것들은 허용되지 않는다. case insensitive니까 대소문자 구별하지 않는 거죠. 예를 들면 tech 대문자 T, E 소문자 E, 대문자 X는 소문자 T, 대문자 E, X하고 Hamming distance는 제로다. 이런 것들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함수 Hamming S1, S2를 구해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조교 선생님 뭐 더 특별히 그게 필요한 건 없죠? <laughs> 자, 그러면 새로 공유를 해서 Visual Studio Code에서 새로 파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파일 이름이 hamming.py예요. 그래서 만들고 이거를 샤오 조교 선생님이 쓸 수 있도록 하고요. skeleton만 한번 생각해 볼까요? If name 면 뭘 하라고 하면 되죠? 여기다가 뭘 하면 돼요. 프린트 뭘 하면 되겠죠. 여기 뭘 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조교 선생님이 한번 풀어볼 텐데, 한번 그 이쪽에 와서 풀어보겠어요? 내 쪽에서 한번 보면서. 네, 마우스가 안 돼요? 아니, 거기서 옮길 수 있어요. 거기서 왔다 갔다 할 수 있어. 예, 예. <laughs>
먼저 입력부터 해야.
그렇죠. 입력을 받아야죠. 그리고 Hamming이라는 함수를 쓰라고 돼 있어요. Hamming S1, S2. 그거를 먼저 해볼까요? 여기 Hamming def S1, S2 라고 했는데 아무것도 없으니까 여기다가 제로 이렇게 하나 해볼게요. 입력은 문자열 두 개잖아요. 그렇죠? S1은 input, S2는 이 상태에서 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한번 해볼까요? 예. 말을 하면서 하면 돼요.
아, 네, 먼저 S1하고 S2를 리스트 형식으로 바꾸려고.
잠깐만, 잠깐만. 샤오 목소리가 이렇게 안 들린다.
아, 네.
왜 음소거가 됐지? 네. 이제 하면서 해보세요.
먼저 S1하고 S2를 리스트 형식으로 바꾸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길이가 똑같으니까 L1의 길이를 대해서 한 개씩 한 개씩 enumerate 합니다.
네.
먼저 그러면 아, 네. 그리고 이제 L1하고 L2에 있는 element를 하나씩 하나씩 비교하면서 만약에 길이가 만약에 서로 다른 게 있으면 Hamming distance에 대한 plus one 하고자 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는 그 ANS라고 하는 답은 없으니 그 선언된 적이 없어서 예, 앞에서 한번 선언하고자 합니다.
0으로 해줘야 되겠죠?
그러면 ANS return하면 되겠죠, 그렇죠?
네, 여기서는 ANS return합니다.
네. Hamming을 프린트 결과를 하면 되겠네요.
네. 그리고
예.
print에서 Hamming 함수를 호출해가지고 S1하고 S2는 두 파라미터로 선언하면 됩니다.
네. 자, 그럼 한번 실행해 볼까요?
네.
한번 실행해 볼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 지금 test input이 week하고 dick 있으니까 한번 입력해 볼게요. week, dick, range에서 내가 L1이 아니고 length L1으로 해야 되겠죠.
네, 네. 네.
내가 고쳐볼게요.
네.
length L1 이렇게 딱 1 나오네요.
그리고 그 케이스, 그 indentation이니까 그러면 모든 element는 다 lower로 시켜야 더 정확합니다.
그렇죠. 네. Lower나 upper로 하나를 해야 되겠죠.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대소문자를 한번 구별해서 해볼게요. P, X, 택하고 L, 이렇게 0으로 나오는 게 맞죠. 그렇죠? 잘 합쳤는데 여기 lower를 이거를 한 번에 하면 어떨까요? 여기다가
아, 네.
그러면 저기 넘기기 전에 미리 여기서 보지 않아도 되겠죠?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테스트, 이게 지금 제가 다른 창이랑 같이 잘 안 보이는데 잠깐 옮겨서 테스트 데이터를 한번 다 실행을 해볼게요. L1하고 L2 왜 입력이 아, 네. 콜론까지 줬군요.
네.
<laughs> 자, 2 됐고요. 또 실행해보면 Python return form 할게요. Before tag 하고 2 맞게 나옵니다. B하고 L, 4하고 A 거죠. 자, 이렇게 메모를 했는데 지금 i를 쭉 이렇게 한 이유는 사실은 i 번째 걸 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쵸?
네.
그런데 꼭 리스트를 해야 되나? 리스트를 안 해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면 이거 S1을 하고 S2, S1. 그래도 그 원하는 데를 찾을 수 있기 때문에 해볼게요. 네 번째까지 도착했습니다. 되는 것 같죠, 그렇죠?
네.
리스트를 안 바꿔도 될 것 같아요. 리스트를 안 바꾸고 나니까 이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지난 시간에 우리 그 봤던 zip을 이용하면 더 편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예를 들면 range를 하지 말고 여기다가 answer를 놔두고 zip S1, S2 다음 pair가 나오죠.
네.
Pair가 C1, C2 이렇게 오는데 C1하고 C2가 다르면 이렇게 한번 볼까요? 오, 이렇게 되는 것 같죠, 그렇죠?
네.
네. 자, 그 다음에 Python 1편 그래서 잘 되는 것 같아요. 자, 이러고 나면 또 어떤 생각이 들어요? 이게 만약에 C1하고 2가 같지 않다는 거일 경우에는 1, 1만 하는 거잖아요.
네.
그렇지 않으면 0을 하는 거고.
네.
같지 않은 경우에만 1을 하나씩 하도록 하면 list comprehension을 할 수 없어요. 한번 내 list comprehension 해볼게요. 왜냐하면 이게 여기서 하나씩 더하는 거니까 이게 1이라고 하고요. 무조건 하나 더하는 거고요. 그리고 zip의 경우에 같지 않으면 1을 더해줘.
네. 네.
그럼 이제 이게 어떤 리스트인데 이거 ones, diffs라고
네.
diffs 리스트가 있는데 answer는 sum하면 되지.
네. 아니면 diff의 길이,
diff의
diff의 길이 재도 되지 않습니까?
길이, 길이를 해도 되네요. 거의 되는 것 같아요. 길이를 해볼까요? diff의 길이. 그러면 diff 3밖에 안 쓰니까 이거 return length of 이거 해야 돼요. 그래서 sum까지 안 해요. 자, 그러면 Python 잘 되네요. 그리고 S1, S2도 한번 <laughs> 그것까지는 하지 맙시다.
네.
그것도 inlining을 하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것까지는 하지 말고 이렇게 해서 한번 제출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하진 않나? US파 교수님의 코드를 한번 US파 잠깐만 이거를 새로 공유할게요. US파 더미 코드 1번 문제죠. Hamming distance 그리고 파일 선택 한 다음에 read의 103 Hamming 파일 그랬습니다. 업로드. 역시 슬러비
음.
100점 나왔네요. Code quality 한번 볼까요? Quality. 아, 그거죠, 그쵸?
네.
S1은 redefine 했다. 아, 여기 S1 있는데 또 있고, 또 scope에 있는 거 redefine 했다.
네.
그러면 그거는 딴 걸로 바꾸네. 라인 1, 라인 2. 그러면 한번 그거를 바꿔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Visual Studio Code 가서 아까 문제는 S1, S2 여기서 했는데 왜 그랬느냐 이거거든요.
두 번째 거는 이렇게 empty line 하나 추가 안 해서 된 거였어요. 다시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뭐였지? 아, 이거지. 선택해서 main.py load, 네, code glitch, Perfect. 잘 됐네요. 자, 그러면 이제 자, 조영 선생님 혹시 오늘 <laughs> 소감 좀 해볼까요?
아, 많이 배우고 나서 다시 중간 시험 문제를 풀게 되면 더 많은 method나 방법을 쓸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zip라든지
네. 아, 네.
그리고 list comprehension라든지 다 쓸 수 있습니다. 더 앞에 문제도 간단해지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